Ah, I think just... swapping max card is friendly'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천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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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있어 우리 천체 나1층지층찮층에 1층에, 트위치, 트위치 찮고 괜찮지? 괜찮지? 서지에서먹었다려다려 기다려. 기다려. 기다 쪽에 중계 쪽에. 응. 중계 려기다 중계 다려중다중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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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계기다 기다려. 기다려. 기 기다려. 려 기다려. 기 여기도 마하들저뒤지저 저 뒤에 있어. 서이펄스왜와펄스 펄스 레전드 펄스 뒤치기 이 퍼스를 좀 더. 이 퍼스를 좀 더. 이이 퍼스를 이 이렇게 로 그냥 안크보 아, 이렇게 많이. 그냥 거기에 o t 스도 있었어 n c 있었어 n g I'm going to take a shot. I'm going t 쪽쪽으로 뒤로 온온다시도 와, n 고먹었 s 여기 t h <목소리> <목소리> 나 지죽겠다. 나 죽을. 쟤 바뀌었네. 1층, 2층, 2층, 층나 스위칭이 되게. 출게아 하추 중계 맞아. 밑에 있다. 밑에 있다. 나중계 보고 있어 아. 여기. 아, 죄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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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지. 주리아버 Yes. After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. 더 고통스럽게 해드러 안 죽이. <목소리> 이기 이기면 나감. 어디가 다 잡네. 아, 바꾸어. i 아 s a l e g 가 일단 리전 있고 펜 d i 고 i c BTS. I 없어 그냥 올라가면 돼 e r a on the second. I got the camera. I g 거 t 이이